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음, 누가 어디에 있을까요? 아빠를 가볼게요. 아빠가 보통 거실에 많이 계시죠. 네, 어제는 엄마가 주방에서 있었다면 오늘은 아빠입니다. 아빠도 he로 하시면 돼요. 그, 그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e로 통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가 거실에서 뭐 하죠? 여기서도 포인트는 그겁니다. In the living room. 네, 거실 안에서, 이게 포인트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 거실에서 보통 티비 많이 보시죠, 아버님들. 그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아빠는 거실에서 티비 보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일 등 칸 누구 잡아야 되죠? 아빠 잡아야죠. He is. 그 다음에 뭐 하고 있어요? 뭘 보고 있죠? Watching. Watching. 뭘 보는 중이다. 뭘요? 티비. 어디서? In the living room. 자, he is, he is, 그는, 여기서 he는 my father, my dad, 그죠? 아빠는 보는 중입니다. Watching, watching, 뭐를? 티비를, watching 티비, 어디서? In the living room. 이게 거실 안에서 in the living room, in the living room. 요게 오늘의 포인트예요. 아빠는 거실에서 티비 보는 중이에요. 아빠는 거실에서 포지, 티비 보는 중이에요. He is watching 티비 in the living room. He is watching 티비 in the living room. 자, 그는 티비를 보는 중입니다. 어디에서? 거실에서. 이게 영어식 어순이라는 거 계속 가져가야 됩니다. 중요한 거 누구냐? 네, 일 번. 자, 일 등 칸이 누구냐? 그걸 잡았으면 그 사람이 뭐라고 있습니까? 뭘 하는 동작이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공간이나 시간 이런 것들을 뒤에 붙여준다. 이게 영어식 어순이라는 겁니다. 한 번 더. He's watching 티비 in the living room. He's watching 티비 in the living room. 이렇게 몇 번 따라 하셔야 돼요. 입으로 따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루에 두 문장씩만 가져가셔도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티비만 보시지 않으시죠? 또 뭐 하시죠? 커피도 마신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마시다는 drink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어요. drink, 그죠? 그래서 ing를 붙여 drinking 쓰시면 되, 되겠고요. 그 다음에 coffee 어디서? In the living room. 자, 이것도 한번 가볼게요. 자, he is랑 in the living room은 그대로 가는 겁니다. He is. 근데 이번엔 거실에서 뭐 하고 계세요? 커피를 마시고 계세요. Drinking, drinking. Drinking, Drinking 요 느낌이 좋아요. Drinking, drinking, 그 다음에 coffee, coffee, coffee. fee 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커피, 커피 이렇게 하지 마시고 coffee, 윗니로 아래에서 물어주시면서 coffee. He's drinking coffee 어디요? In the living room. He's drinking coffee in the living room. 요 느낌을 먼저 가져가세요. 아빠는 어디에 있어요? 거실에 있는데 뭐 하고 있어요? 아빠는 he is 뭐 하는 상태입니다? Drinking coffee. Drinking coffee. 커피를 마시는 중입니다. He is drinking coffee. 그는 커피를 마시는 중입니다. 어디에서? In the living room. In the living room. 그래서 먼저 중요한 말을 먼저 뱉으시고 뒤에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천천히 he is, 그는 뭐 하는 상태입니다? Drinking coffee, 커피를 마시는 상태입니다. 마시는 중인 상태입니다. In the living room, 거실 안에서. 요게 영어식이에요. He is drinking coffee in the living room. He is drinking coffee in the living room. 짧게 짧게 하시고 나중에 길게 이어나가는 거예요. He's drinking coffee in the living room. He's drinking coffee in the living room. 이렇게 이제 빨라지면 여러 번 하다 보면 이렇게 빨라져요. 처음부터 빨리 하려고 그러면 안 나와요. 이 의미랑 이 문장 느낌을 기억하시면서 천천히 입으로 따라하면서 He is, he is, he's drinking coffee, drinking coffee, he is drinking coffee, he is drinking coffee in the living room, in the living room. He is drinking coffee in the living room. He is drinking coffee in the living room. 네, 아빠는 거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요 내용입니다. 우리말 어순이 좀 다르죠? 계속 이 영어식 어순 느낌, 설국열차 느낌을 계속 입으로 반복 반복 하시면 어, 하나 둘 이 문장들이 쌓이면서 계속 익숙해집니다. 영어식 어순에. 네, 그래서 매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아버지가 거실에서 커피도 마시고 티비도 보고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내일은 어떤 공간에서 누가 나올지 기대해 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